퀸즈샵입니다. 제가 지금 메이크업 촬영하기 전에 공막 렌즈를 깨야 되거든요. 근데 제가 몇 번 촬영은 했었는데요. 제가 깔끔하게 어, 이렇게 넣고 빼고 하는 영상은 제가 찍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어, 기본만 일단 한 판 엎었고요. 음. 그리고 제가 항상 이렇게 쌍테 그리고 렌즈부터 시작하죠. 그런데 제가 지금 이거 잘 보려나 모르겠어요. 이거 요거 요 액정 보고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빨리 해야지 어, 이제 디카도 그렇고 저기 배터리 문제도 그렇고 어, 시간 낭비가 없습니다. 최대한 빨리 할게요. 근데 요거 이렇게 반을 접어요. 이렇게 손은 씻었습니다. 깨끗하게 깨끗하게 씻었, 씻었고 눈을, 아, 이거 거울 보고 해야 되는데 저 지금 액정 보고 합니다. 따지기 없기, 아이고, 아, 생생 라이브. 이렇게 눈을 까서 반을 아까, 아까 접었잖아요. 접었는 거를 넣어서 이렇게, 아이, 쉬운데, 거울 보고 하면 쉬운데 액정 보고 하려니까 짜증나네. 그래도 시도는 해봅니다. 까짓 거. 되면 좋고 안 되면 말고. 몰라, 귀찮아서 줌 땡겼어요. 일단 다시 해봅니다. 이거 아이씨, 눈물 난다니까. 한 방에 딱 들어가면 좋은데 거의 그러진 않아요. 이렇게 해서 일단 여기부터, 아, 안 보인다. 거울 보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옳지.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이렇게 해서 참 쉽지요? 아, 안 쉬워. 그러니까 거울 보고 하면은 솔직히 더 쉽습니다. 더 쉬운데 제가 지금 액정 보고 하니까 반대쪽도 해보자 까짓 거. 갑니다. 어차피 해야 되는 거야. 어차피. 근데 이물감도 솔직히 생각보다 별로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가끔씩 이 <laughs> 얘네가 이렇게 동공 위치, 지금 앞은 잘 보입니다. 잘 보이는데 가끔씩 얘네들이 양쪽이 위치가 좀 다른 경우가 있기는 해요. 근데 그것도 익숙해지면 괜찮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밀어 넣어주고요. 잘 보일라나? 그리고 밑에 들어가고, 이씨, 이게 실패의 경우입니다. 다시 밀어서 이렇게 눈을 감고요. 눈을 근데 세게 감으면 안 돼. 제가 지금 우는 게 우는 게 아니야. 근데 익숙해지면 굉장히 편한 것까지는 아닌데 어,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렌즈를 이렇게 제대로 해줘야 촬영할 때 어색하지가 않습니다. 콧물까지 난다? 코스프레라는 게 참 어떻게 보면은 이게 하나의 놀이문화이기는 한데 어, 쉽지만은 않습니다. 그래도 어쩌겠어 해야지. 자, 그러면은 음, 조금 마무리하고요. 이제 메이크업 영상 찍겠습니다. 찍고 나서 또 빼는 거 할게요. 끝. 방금 촬영, 방금 촬영 끝났습니다. 마스크 할 때랑 안 할 때랑 목소리가 좀 다르죠? 저, 아, 메이크업 잘 됐는지도 모르겠어요, 지금. 잘 들립니까? 잘 들립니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그죠? 다르죠? 음, 마스크 벗고 해야 되겠다. 지금 내가 예쁘고 안 예쁘고 이게 문제가 아니에요. 이런 것들도 다 하나의 테스트입니다. 근데 오늘 촬영하면서 느꼈어요. 나 얼굴 가리는 게 낫다. <laughs> 일단 제가 아, 머리 자연스럽나요? 음. 이거 붙인 거라니까 통가발 잘랐어요. 지금 배터리가 얼마 안 남아가지고 얼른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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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아야 머리 원래는 캐릭터가 따야 되잖아요, 양쪽에. 근데 따지도 못했어요. 지금 제가 배터리도 얼마 안 남았으니까 그냥 렌즈 얼른 빼고 할게요. 배터리만 더 충분하면 좋은데 그래도 촬영 분량은 뽑아야죠. 음. 아까 그 마스크 하고 안 하고 성냥 테스트는 제가 나중에 따로 올릴까? 모르겠다. 일단 꽃은 빼고요. 아, 세다. 건전하죠? 카메라 보고, 그러니까 액정 보고 빼겠습니다. 자, 이렇게 빼는 거는 되게 쉬워요. 아주 상쾌합니다. 이미지가 확 다르죠? 렌즈빨 무시 못합니다. 그래서 갑자기 배터리가 다 돼서 꺼졌었습니다. 그래서 약간 충전을 했어요. 그래서 급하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요번엔 잘 담겼으면 좋겠어요. 지금 다섯 번째인가 여섯 번째인가 모르겠어. 그러면 다음 영상 때 또 재밌는 걸로 찾아뵐게요. 또 뵙겠습니다. Good. 항상 좋은 하루.